여러분 지금 집중하셔야 돼요. 지금 중대 발표, 중대 발표. 자, 뭐지? 기대돼. 뭔데? 헐, 설마. 뭔지도 모르면서 여러분. 중대 발표. <laughs> 미친다 진짜. 중대 발표가 군대는 아니죠. 군대 전역했다고요, 여러분. 한국 사람은 빨리빨리. 중대 발표라 안 되는데.
이제 맘대로 해도 되지롱.
국방. 라발라발라. 2분이나 더 끌 거예요 지금. 제가 한번 SNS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농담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 만들 거예요. 이 자리에서. 땡스타그램. 자, 계정이 없으신가요? 가입하기. 네, 가입할게요. 이름 최민호. 비밀번호 공개할 수 없죠. 생일 추가. 그쵸. 저는 연만 바꾸면 되네요. 오늘 12월 9일이니까. 다음. 여러분 아이디 뭐로 하면 좋을까요? 카리스마 넣읍시다. 아, 안 돼요 여러분. 여러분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. 그냥 깔끔, 정직, 거짓말. 벌써 3명이 팔로우 했다고? 아 진짜 거짓말 하지 마. 뭐야 뭐야 뭐야, 어떻게 알고 팔로우, 말도 안 되게 거짓말하고 있어 지금 진짜. 여러분 완성시켰습니다. 저 정말 정직하게 제 아이디 했거든요. 제 아이디는 CHOIMINHO 언더바하고 오늘 제 생일 120. 쉽죠? 최민호 언더바 1209입니다 여러분. 스토리, 아 그래, 스토리 어떻게 올려요? 이렇게? 예? 어떻게? <laughs> 나 진짜 바보 같다. 프로필을 눌러? 왜 나만 안 돼? 다 플러스 누르면 플러스 누르고, 아 스토리 여기 있다. 동영상은 어떻게 하는 거야? 라이브인가? 게시물? 아, 쭉 누르고 있으면 동영상이 된다고? 아, 와, 신세계네. 그렇게 답답해요 여러분? 좀만 기다려봐요. 좀 올릴게요. 완료. 완료. 아, 자, 올립니다 여러분. 자, 재밌네. 신세계네. 정확히 여러분 4명만 팔로잉을 하겠습니다. 이거 어디서 팔로우해? 아, 좀 알려줘봐요 좀. <laughs> 아, 여기 이거에서 찾아야 돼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일단 이 형은 아이디가 왜 그래? 이거 맞아 아이디? 이 형 아이디가 왜 그래? 아, 샤이니 계정을 들어가면 되겠구나. 네, 이제 더 이상의 팔로잉은 없다. 끝. 에?
아, 우리 공개? 아, 싫어요. 저는 이렇게만. 게시물을까지 하나 올려볼까? 게시물? 아, 게시물 뭐 올리지? 뭔가 나 안 같은 거 하나 올려야겠다. 근데 이거 이름이 왜 그냥 최민호로 돼 있어? 그 처음 한 그걸로 돼 있는 건가? 아, 이거 좀 바꾸고 싶은데? 아, 이름 그냥 놔둬야겠다. 나쁘지 않네. 이렇게 보니까. 뭐야? 내 사진을 왜 올렸어? 기범이는 정말 말도 없이 올린다니까? 나 지금 알았어. 심지어 난지도 몰랐는데 나였네? 와, 온유 형도 이거 하라고 해야겠다. 이거 좀 사진들이 이거 내가 어떻게 제일 최근이야. 진기 형 이거 얘기 좀 해야겠네. 하, 게시물. 자, 게시물. 게시물 어떻게 올려? <laughs> 알려줘, 알려줘. 아, 자꾸 누구 투입하라고 하지 말고 제가 할 거예요, 여러분. 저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이거 또 막상 배우면 또 잘해요. 아, 이게 쉽지가 않네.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해요, 이거를? 아니, 김기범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야? 하긴 아까 기범이가 그러더라고요. 자기 이거 8년 했다고. 그치, 8년 하면은 잘할 수밖에 없지. 전시회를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찍었던 사진이거든요. 하나 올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게시물 하나 올렸고요. 아까 보니까 댓글 달아달란 말이 많거든요. 그 기범이 거에 제가 댓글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어떻게 달아? 그냥 댓글 누르면 돼요? 그 게시물 밑에 가서 기범이 거에 댓글을 달았고요. 그리고 내친 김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딱 여기까지. 아, 딱 여기까지. 딱 좋아. 하고 나머지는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어렵네요.